아, 가라고.
알았어. 누가 이렇게 핏물을 빼.
그렇게 하래.
그래.
아, 제발 가세요. 가! 오빠, 아유. 아, 이거 술 이렇게 먹고 하면 안 되는 건데 원래.
네. 환풍기 좀 켰으면. 나 자른 미역 좋아해.
이거 잘해. 애초에 잘한 미역이에요, 이 사람아.
근데 너 갈기갈기.
아니, 아니야. 당신 이거 맛있게 먹었어 저번에.
너무 두꺼웠어.
뭔 소리야, 맛있게 다 먹었는데.
갈기갈기 해줘.
갈기 갈기 찢었다고. 좀 더 찢어줄게, 알았어. 바쁘다 바빠 현대사회. 이거 이미 잘린 미역인데?
아!
이거 뭐, 맞네.
스댕에 스댕 하지 마!
스댕에 스댕을 하지 마. 스댕에 스댕에 스댕을 하지 마. 저 참기름을 두
참기름은 발열점 낮아서 하면 안 되는데. 참기름 원래 발열점 낮아서 뜨거운 걸 하면 안 되는데. 발암
아, 나의 에피소드야.
에피소드가.
그건 뭐지?
근데 나는 먹는 수저로 안 볶았으면 좋겠다.
이거 요리용 수저야. 지금부터.
나무 수저 다 상하겠다. 그치?
인꼬야, 개소리 하지 말래.
너는 오늘로써 아디오스다.
물 1.3리터 민지야, 빨리 해줘.
아니 1.3m를 준비도 안 하면 어떡해.
1.3리터 빨리. 물, 물, 물. 그렇지. 이게 1.3리터야?
아니.
빨리 더 넣어. 마늘은 선택사항으로 넣으려면 넣고.
선택사항인데 넌 넣었잖아.
봤어?
응.
어떻게 봤지?
난 마늘 싫다.
예, 싫다 했는데 이게 넣어야 맛있어.
근데 난 마늘 싫어.
아, 조용해. 물을 바들바들 끓기 시작하면 여기다 끓여야 돼. 끓으면
근데 물이 바들바들 뜬대?
바글바글. 아, 제발 조용히 해. 바글바글 끓기 시작하면
아!
<laughs>
음. 뭐야?
잘 어울리네.
그런 거 하지 마. 오.
네, 이광남으로 예약했어요.
뭐야?
<laughs> 완전 인정.
뭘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걔가 루꼴라야.
루꼴라가 뭐야?
루꼴라? 루꼴라. 냄새 엄청 좋아. 아, 불.
왜 그래, 왜 그래?
그거 아닐까? 불장난?
어, 그거 하는 거야.
서비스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.
내 쪽으로만 불이 붙었는데?
아, 불 왜 꺼? 쥐파 먹었다. 너무 창피하다. 뭔가 투박스러운데 좋다.
뭔가 내가 한 거 같아. 소원이 길다. 로또 해달라고도 해, 마지막에.
로또는
또 해?